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이 너무 덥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시원한 트리거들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먼저 얼음 소리를 들려드릴 건데요. 예전에 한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오늘은 물기 없이 해보고 자연스럽게 녹으면 그때 얼음물 소리를 같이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얼음 많이 가지고 왔는데 벌써 어느 정도 녹아있네요. 딸그락 딸그락. 위에 얼음만 하나 꺼내서 태핑 소리를 내어보도록 하죠. 한번. 오, 벌써 녹아요. 아, 불가능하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오늘은 여러분들을 조금 시원하게 만들어 드릴 생각입니다. 이 분무기로 마이크를 적셔보도록 할 건데요. 어떤 소리가 날지 굉장히 궁금해요. 궁금해요. 괜찮아야 될 텐데 <laughs> 마이크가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괜찮을 거예요. 괜찮을 겁니다. 들리시나요? 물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번에는 한번 이 랩을 위에다 씌워서 빗방울이 떨어지는 소리처럼 들리게 소리를 내어보도록 할게요. 이 소리도 괜찮은데요. 이건 그럼 다음에 꼭 해보도록 하죠. 잠시만요. 어때요, 여러분?
오늘 영 별로네요. 자, 봅시다.
이번에는요. 이번에는요. 이 워터비즈 개구리 알같이 생긴 이 수정토를 얼음물 안에다 넣고 소리를 내보도록 할 거예요. 어떤 소리가 날지 궁금하시죠? 가득 찼네요. 가득 차버렸어요. 파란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얼음 소리밖에 안 들리는 것 같아서 <laughs> 이 소리는 실패인 것 같은데 물을 좀 덜어내고 얼음도 덜어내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제 조금 다른 소리가 나네요. 오늘 영상은 <laughs> 어, 뭔가 계획을 하지 않고 즉흥적으로 하다 보니까 생각했던 느낌의 <laughs> 영상이 안 나와서 아까 어, 분무기로 소리 내는 것도 그렇고 얼음, 얼음물 소리도 그렇고 이 워터비츠 소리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망했어요. 영상을 찍으면서도 이걸 올려야 되나 지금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실패한 영상 자체로 한번 올려볼까요? 사실 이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삼 년씩이나 했는데 여전히 서툴어요. 계속 떨어뜨리고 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생각한 대로 전부 다 안 돼서 조금 더 어, 디테일하게 계획을 해보고 다시 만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조금 부족한 영상이지만 잘 들어주시고요. 꼭 꿀잠 주무세요. 꿀잠 주무세요.